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가을에 보통 준비하는 아마란스, 유기농으로 기른 아마란스를 이렇게 제가 건나물이라서 물에 담갔다가 맛있게 한번 무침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물에 담갔다가 제가 불려서 나물볶음 해 보겠습니다. 아마란스 꽃과 줄기, 잎을 제가 하룻밤을 제가 물에 담갔습니다. 한번 헹굼을 해서 삶아주겠습니다. 아마란스는 이렇게 물이 빨간색이 나와요. 차를 냉중에 준비를 하셔도 이렇게 빨간색 차가 됩니다. 제가 건 아마란스를 유기농으로 기르셔가지고 잎과 줄기 다 이렇게 해서 차로 준비하라고 주셨는데요. 제가 보름이라서 건나물로 준비를 합니다. 이 두꺼운 줄기는 잘라주세요. 차 하실 때는 그냥 송송송 썰어서 하셔도 되는데 잎과 꽃, 연한 줄기만 제가 나물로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있거든요. 흰 꽃과 빨간 꽃이 있는데 제가 삶아 보겠습니다. 냄비에 물 일 리터를 준비를 합니다. 여기에 삼투압 작용으로 좀 부드럽고 맛있게 삶기 위해서 원당입니다. 원당 한 큰술 넣어주세요. 정리한 아마란스를 넣어줍니다. 여기 줄기를 만졌을 때 조금 부드럽다 싶을 때 건집을 해줍니다. 중불에서 오래 이렇게 삶아줬어요. 이 줄기가 조금 부드러워지도록 삶아주었어요. 제가 불을 끄겠습니다. 뚜껑을 이렇게 덮어서 이대로 한 십 분 정도 뜸을 들인 다음에 제가 깨끗이 씻어서 볶음을 하겠습니다. 야채는 대파 십 센티미터 준비하시면 됩니다. 반 이렇게 갈라주세요. 어슷어슷 썰어줍니다. 삶아서 다 헹굼을 했는데요. 그람수가 삼백 그램 나갑니다. 제가 볶음을 해보겠습니다. 아마란스 잎 나물볶음 해보겠습니다. 집간장 두 큰술 넣어주세요. 진간장 한 큰술 들어갑니다. 들기름 두 큰술 넣어주세요. 참기름 한 큰술 넣어주세요. 식용유 한 큰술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 두 큰술 넣어주세요. 표고 우린물 세 큰술 넣어주세요. 건나물은 이렇게 먼저 재웠다가 하셔야지, 이렇게 수분도 이렇게 자작자작하게 하셔야지 보드랍고 맛이 좋습니다. 이렇게 재워서 십 분 동안 놔뒀다가 제가 볶음을 하겠습니다. 십 분 동안 재워놨다 하면 부들부들하고 반대임도 잘 돼서 아주 좋습니다. 여기에 썰어놓은 대파 넣어주세요. 파향이 올라올 때까지 볶음을 해줍니다.
불을 꺼주세요. 들깨가루 두 큰술 넣어주세요. 참깨 솔솔 한 큰술만 뿌려주세요. 그래서 휘리리 휘둘러 주시면 됩니다. 아마란스 잎 건나물로 묵나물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완성이 됐는데요. 예쁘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아마란스 건나물입니다. 아마란스는 우유처럼 영양소가 너무너무 많다고 합니다. 제가 차로 준비를 하려고 건나물을 준비를 했는데요. 줄기 쪽은 이렇게 질깃질깃해서 차로 하기가 좋은데요. 잎은 아주 부드럽습니다. 제가 삶는 법과 건나물 볶음하는 법, 무침하는 법 마무리하였습니다. 아마란스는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무기질, 섬유질, 인 등 골고루 영양소가 많다고 합니다. 폴리페놀과 토코트리에놀 등이 아주 많아서 고혈압, 당뇨에 좋고요. 성인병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요즘 아주 뜨는 아마란스입니다. 제가 차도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묵나물로 건나물로 이렇게 준비를 하니까 부드럽고 씹을수록 맛이 좋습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건나물이지만 질기지도 않고 너무너무 부드럽고 아주 맛이 좋습니다.